안녕하세요. 정용수피디 해피데이 아흔두 번째입니다. 어제는 풍성한 삶을 위해 지금 배움의 순간을 붙잡으시다라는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. 배움의 열정은 삶을 의미 있게 하고 풍성하게 합니다. 아무리 배우고 싶어도 배울 수 없는 때가 온다는 것을 기억합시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를 귀찮게 여기고 피하려고만 합니다. 하지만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문제의 진가를 인정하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게 될 뿐 아니라 그 문제로부터 교훈을 얻고 성장하게 됩니다. 문제는 항상 기회를 부르고 기회는 항상 문제를 부릅니다. 문제와 기회는 언제나 친구입니다. 만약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면 삶의 강력한 무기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. 역경을 이겨내는 실예로는 독수리의 소용돌이 바람에 맞서는 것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독수리는 소용돌이 바람의 두려움에만 떨지만은 않고 그 바람을 타고 더 높이 올라가 더 넓은 세상을 보면서 소용돌이 바람에 괴롭힘을 당하지 않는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올라 소용돌이 바람 속에서 겪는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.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문제와 마주친다면, 그리고 올바른 태도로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마음과 자세를 가지면 문제는 기회 이상의 것을 줄 것입니다. 문제와 실패에서 뭔가를 얻어가겠다는 강한 의지로 어려움을 직시해 봅시다. 그렇게 할 때 자신의 삶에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. 인생은 쉬워지는 것보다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미션, 지금 자신에게 닥친 문제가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것을 깨달읍시다. 문제 해결은 물론 그것을 기회로 더 멋진 성장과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